신생아카시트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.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신생아카시트 베스트 쓰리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고민노노. 첫째, 에어보스 신생아 다기능 인펜트 바구니 카시트. 가격 육만 구천 원. 평점 사 점 오 점. 카시트, 바운서, 캐리어, 간이의자 등 다양한 편의성을 제공하며 탁월한 충격 흡수 시스템이 탑재됨. 둘째, 멕시코시 카브리오픽스 신생아 바구니 카시트. 가격 삼십이만 원. 평점 오 점. 세계적인 유아 전문 브랜드로 안정성이 우수하며 가볍고 조작이 간편하며 다양한 기능을 제공. 셋째, 조이 뉴 스핀 삼백육십 회전형 신생아 카시트 ISOFIX. 가격 삼십팔만 원. 평점 사 점 오 점. 프리미엄 안전에 스마트한 기능과 편안함을 더한 회전형 카시트로 약 오 세까지 사용이 가능함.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. 고민노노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,